질문지들이 되게 제 생각을 잘 정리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서 일기 쓰는 것처럼 친구들한테 말하는 것처럼 생각을 정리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. 태명이 소금인데 그런 걸 다 사용을 해가지고 이 전체적인 제 이야기를 기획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사실 또 감동스러운 그냥 그런 생각도 들었고 오늘만큼 뭔가 주인공처럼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. 지식과 경험은 아예 다른 부분이라는 거를 느끼게 된 경험인 것 같습니다. 머리로는 너무 충분히 잘 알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되는 마음도 들고 다른 산부님들의 마음을 조금 더 알게 된 것 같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이 표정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 대박이다.
내적으로도 그렇고 외적으로도 그렇고 계속 성장하는 사람이면 아이에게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아이를 어쨌든 독립을 시키는 게 최종 목표니까 그 아이를 독립된 개체로 인정해줄 수 있는, 존중해줄 수 있는 엄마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싶습니다. 얼른 만나서 어떤 친구인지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만나서 아빠랑 행복하게 잘 살자. <laughs>